안녕하세요 닌다정입니다 오늘도 활기차게 출발하겠습니다 복받으세요 오늘은 제가 전라남도 고흥까지 가서 촬영을 해온 임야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곳은 전남 고흥군 도화면 구암리에 있는 임야입니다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이며 지목은 임야로 약 24,064평입니다 현재 임야에는 약23,000 주의 편백나무와 90 주의 자작나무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또 산에는 화강암과 대리석들이 있어 부가가치 면에서도 좋다고 합니다. 오늘 임야는 공군 도화면 구암리에 있는 산 81번, 82번, 83번 임야입니다. 81번지와 82번 바로 뒤쪽으로 약 32만 7,405평이 넘는 군유지 임야가 있습니다. 군유지와 오늘 임야를 합쳐 35만 1,469평입니다. 제가 군유지라 마음대로 사유지로 사용하라고 말씀드릴 순 없지만 군의 허가를 받아 사용하시게 되면 더 많은 임야를 사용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요즘은 각박한 도시 생활에서 벗어나 자연으로 돌아가고 싶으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해마다 자연인의 생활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이면은 그런 분들에게 정말 희소식이 될것 같습니다. 농림, 어업인으로 등록하셔서 산에 집도 지으시어 사시면서 산나물, 관상수 여러 작물들을 심어 돈도 벌고 자연을 못삼아 사실 분들에게 오늘 임야 소개합니다. 그럼 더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닌다정 따라오세요. <목소리> <목소리> Do you wanna know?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Come on, you come along, and it feels so bright. It's like luck is raining on me. Go and follow your heart, doesn't matter how far, there is so much love. The way you like a song, you Ooh. know my heart. Cause you know me, know my heart. you everything in my day. I love the way you know my heart. Yeah, alright. You wanna show me now and forever. 전라남도 고흥군 도하면 구암리에 있는 임야입니다. 산 81번, 82번, 83번지로 총 3필지로 약 24,064평의 임야입니다. 81번, 82번지 뒤로 군유지가 327,405평이 있습니다. 군유지는 임업 생산을 목적으로 하신다면 허가 받는 데는 크게 문제 없으리라 봅니다. 이곳 임야를 가기 위해선 여러 길들이 있는데 저는 마을 입구에서 차 끌고 올라갔습니다. 마을로 통해 약 2분 정도 올라가니 오늘 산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산에서 내려다 보이는 공바다가 절경이었습니다. 이런 곳에 집 지어 살면 배산 임수의 최고의 명당 자리라고 봅니다. 제가 지도 보고 찾아 촬영에 정확히는 맞는지 확인할 수 없지만 현 위치로 파악해 보니 맞게 나오더라고요. 들어가는 입구에 산에서 내려오는 실수도 있어? 이곳이 얼마나 청정지역인지 알수 있었습니다. 마을 분들이 산책하러 오시기도 하고, 산나물 채취하러 오시기도 했습니다. 마을 분들에게 여쭤봐서 산을 갔습니다. 산을 올라가려다 보니, 미끄러지고, 찔리고, 넘어지고, 봉변을 많이 당하면서 촬영을 했습니다. 다행히 뱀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겁 많이 먹었거든요. 숲속에 들어가 보니 바로 이게 자연의 맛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풀 냄새도 너무 좋고 산새 소리도 너무 듣기 좋아. 한참을 멍하니 자연 바람을 쐬며 숲을 바라보고 서 있었습니다. 왜 자연을 찾아 떠나는지 알겠더라고요. 제가 고향이 섬이라 물고기는 조금 많은데 산의 나물들은 잘 몰라 소개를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2만 3천 구루가 심어져 있는 편백나무 있는 곳까지 걸어서 올라가려고 했는데 2만 평이 넘는 산이라. 제가 한참을 찾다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주인분께서 편백나무 숲을 촬영해 주신 영상을 후반부에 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백숲 가서 쉬고 오면 참 좋았을 텐데 아쉬움이 많이 남았습니다. 산에는 돌들이 아주 많았습니다. 일부 잔목들은 중간중간 중간 베어 있어 산세가 그리 험하진 않았습니다. 올라가는데 오르막길이어서 힘들었지만 숲이 우거져 앞을 보지 못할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대신 장화신고 막대기 꼭 들고 가세요. 완전 무장은 기본이고요. 저도 군화신고 다녀왔습니다. 오늘 임야는 보전산지에 속하는 임업용 산지입니다. 보전산지에는 임업용 산지와 공익용 산지가 있는데 산지마다 할수 있는 행위가 많이 다릅니다. 대부분 공익용 산지로서의 효용 가치가 큰 산지입니다. 임업용 산지는 산림자원의 조성과 임업 경영 기반의 구축 등 임업 생산 기능의 증진을 위하여 필요한 산지입니다. 임업용 산지는 임업을 위한 행위를 하실 분들이 구입하시는 게 맞습니다. 임업용 산지에서 할수 있는 행위는 산지관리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제가 볼땐 농림 어업인으로 등록 후 주택이나 부대시설 지어 거주하시면서 임업 생산을 하시어 수익도 창출하시고 자연을 벗삼아 사실 분들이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은 살림 조합원이 되시면 다양한 혜택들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대출도 저리로 많이 해준다고 하고요. 저보다 더 많은 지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설명하면서 책에 나와 있는 살림법 읽어드리면 거창해 보일 수 있으나 그건 서식에서나 필요할 뿐 일반인들이야 듣기 쉽게 설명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여 제가 간략하게 설명해 드렸으니 혹시 자료나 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 닌다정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임야 번지까지 알려드렸으니 날 좋은 날 한번 올라가 보세요. 끝으로 편백나무 영상 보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하고 자료 보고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린다정이었습니다. 자료 보겠습니다. 음. 전남 고흥군 도화명 구암리에 있는 임야매매입니다. 총 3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3필지 모두 독림지역이고요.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산 81번지는 28,562제곱미터로 약 8,640평이고요. 산 82번지는 21,025제곱미터로 약 6,360평입니다. 또 383번지는 29964제곱미터로 9064평입니다. 그래서 총 평수는 24064평입니다. 평당 17,000원씩 해서 총 금액은 4억 900만 원입니다.